진짜 너무 예뻐.
너무 이거 거의 산다.
이게 보일까? 짠.
뚜하.
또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캠핑을 왔어요. <laughs>
어이가 없습니다. 캠핑에 완전 진심이에요, 이 아가씨.
여기가 어딜까요?
과연 이곳은 어딜까요?
참 좋은 캠핑장이에요.
서울 안에 있는 캠핑장.
도심 속 캠핑장.
이곳은 도심 한가운데 있는 캠핑장입니다.
푸릇푸릇하고 view도 좋고
보이죠? 여기는 저희 빌라 옥상입니다. <laughs>
놀랬어?
너무 더워서.
중구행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저희 다음 주에 캠핑을 가는데요.
미안. 쏘리.
굳이 다음 주에 캠핑을 하는데 이렇게 캠핑 맛이라도 느껴보고 싶다 해서 저희가 빌라 거주를 하고 있거든요. 빌라 저희 이렇게 옥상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낭만적이야. 너무 좋지요.
그래서
우리 이거 새로 산 서큘도 개시하고.
이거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요? 어디 루메나? 루메나 서큘이라고 저희가 영상 찍으면서 소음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해갖고 서큘에서 좀 소음이 덜한 걸로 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max로 지금 올려놨는데 당연히 소리가 안 들리진 않아요.
그래도 적은 편인 것 같아.
근데 소음을 최소화로 한 제품이라고 하는데 나름 만족해요. 디자인도 괜찮고
되게 시원한데?
바람도 시원합니다.
지금 몇 단이야? 3단이야?
그런 것 같아요. 제일 끝으로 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옥상에서 뭐 캠핑 분위기라도 좀 낼 겸 간단하게 원터치 텐트 하나 들고 올라왔습니다.
간단하게, 소소하게 옥상의 낭만을, 아이고.
어메, 문이 열려버리네. <laughs>
옥상의 낭만을 즐겨볼까 합니다.
그래서 아주 간편한 피칭을 한번 하려고 합니다. 자, 피칭 let's go!
짠! 완성!
거의 피칭 시간 10분 안 걸렸고요.
옥상 캠핑. 분위기 너무 좋다.
나름 괜찮죠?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요? 와!
이게 빌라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운치 있어.
이제 회원삽을 하려고요, 여기서.
진짜 캠핑 온 것 같아. 안에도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세팅. 이따가 잠시 쉴 공간. 우리 냥냥이, 뚱냥이.
우리 뚱냥이 한번 데려가 보려고요.
뚱냥이와 함께하는 캠핑.
고양이랑 캠핑을 못하니까 여기 빌라의 옥상에서 이렇게 옥상 캠핑 즐기더라도 한번 데리고 와봐야겠어요. 수호 고양이 텐트를 갖고 와서 이 안에다 같이 넣어주면은 가만히 있을 수 있지 않을까? 나름 괜찮합니다. 이렇게 자주는 못하더라도 가끔씩 이렇게 분위기 낼 겸 멀리 안 나가고 집 바로 위에서 화장실은 밑에 내려가면 되거든.
<laughs> 우리만의 화장실.
<laughs> 핵소름.
<laughs> 도시뷰. 오, 도시뷰 너무 좋다.
나 보여드려요, 이게 도시뷰.
오랜만에 이 도시뷰. 아파트뷰. <laughs> 짠, 이렇게 풀도 있고 <laughs> 그리고 <gasps> 도시뷰.
여기 뭐 이렇게 많이 심어놓으셨네.
이따가 컴컴해지면 더 예쁘지요. 하늘도 적당히 구름이 낀 게 운치 있네.
갑자기 비 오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그럼 후다닥 집으로 들어가야죠.
텐트 망했쥬? 이러면서.
<laughs> 노을도 싹 보였으면 예뻤겠다. 이게 노을 원래 보이는데.
<laughs> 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
<laughs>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이거 빨리 산다.
이게 보일까? 짠.
아, 이렇게 쉬는 거죠.
뭐하죠?
오늘 여기 잘 예정입니다.
잘자. 내일 아침에 만나.
다들 굿밤. 내가 지금 쪄 죽겠지? 여기 서클 하나 갖다 놓으면은 저 잘만 하겠는데? 안 더워.
괜찮지?
응.
빌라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옥상에다 한 번씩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핸드폰을 왜 들고 오니? 이 아가씨 맨날 이렇게 들어와요. 깜빡이 다 켜요.
좋다.
컴퓨터에서 여기다 하시죠.
시원하네.
이게 누구야? <laughs>
뚱냥이가 놀러 왔어요.
저희 집 고양이 수호예요. <laughs>
같이 캠핑 왔어요.
같이 캠핑 돌아다니고 싶은데 고양이는 캠핑 가면 안 되죠. 그래서 옥상 올라온 김에 데리고 올라왔어요. 혼자서는 맨날 옥상 다니거든요.
<laughs> 유일하게 오는 바깥 세상.
<laughs> 지금은 추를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다냥?
우리 또도 캠핑을 한번 즐겨봐라.
너야 텐트에 들어가 있어봐. 텐트를 닫아버려야 되나? 못 나오게.
<laughs> 적응을 해야 돼, 안에서. 에이, 더 먹어, 더 먹어. 여기 너 있잖아. 남았어.
<laughs> 경계해야 돼 지금.
소리 나면 지금.
이게 고양이들은 집고양이 도둑고양이가 아닌 이상 경계가 심해요.
여기 있다.
아빠 엄마의 바람은 이렇게 옥상에서 캠핑을 할 때만이라도 좀 진득하니 좀 가만히 있으면 좋겠구만.
<laughs>
이놈의 자식.
물티슈를 안 갖고 왔구나.
이런. 그래서 돌아다녀. 그러면 이제
아이, 저 더러워지겠네 정말.
다 닦아줘야 돼. 어차피.
탐색하고 벌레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걱정스럽긴 해.
여기 물도 막 촉촉하네. 물이 촉촉해.
<laughs>
잠깐 텐트 들어가 있어라. 어?
2단 협착이다. 그 안에 있어? 시원하게.
여기 텐트 있잖아, 텐트. 네 거. 여기 텐트.
자.
우리 또 텐트예요.
<laughs> 고양이 텐트.
어디가?
<laughs> 닫아버려. 이거 못 나오게 이거.
가지 말라냐?
그 안에 있어. 이 집이 문이 닫혀가지고 얘가 아주 불안한 거야. 자, 시원하게 여기 있어.
엄마 아빠 다 있는데 뭘. 어디 가려?
어디가 또?
아이고 참.
아이고, 저놈 자식. 가만히 있질 못하네. 가만히 냅두면 제가 이제 갈 데 없어서 가만히 있지 않을까?
이거 벌레가 막 몸에.
자, 저희가 또 이렇게 회를 <laughs> 뭐 배달 음식이긴 하지만 옥상에서 간단하게 또 둘이서 오붓하게 한 잔 좀 하려고 가져왔어요. 둘이 아니고 셋이구나. 또까지. 야, 지금 보시면은 도시뷰 보이시죠? 이것도 하나 또 낭만이죠?
라이터 설치돼요.
이렇게. 어? 나 라이터 안 갖고 왔, 있다.
일단 그래서 저희는 이제 회를 좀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몰디브 영상
몰디브잔. 우리 신혼여행 가서 사온 몰디브잔을 이제 쓰네요.
저희 신혼여행 몰디브 갔다 왔거든요. 저희 채널에 보면 영상은 있겠지만.
짠. 이 조명들이 이게 좀 화면에 비춰야 되는 거 아니니?
뭐야?
어? 설마 다 됐어?
뭐야?
다고?
꺼졌는데?
저거 충전 오래 해두지 않았었어?
내가 충전하진 않았는데 여보 충전하지 않았어?
응, 충전 오래 해놨던데.
뭐 오래 간다고 하면 저 뭐야, 벌써 끝났다고? 이거 얼만데?
중짜 4만원.
가격은 아니 이거 우리 중짜식인 거야?
소자는 3만원. 응.
가격 뭐 싼 것도 비싼 것도 아니구만. 적당하네. 근데 스키다시가 좀 잘 나오는 거야. 괜찮네.
이거는 괜찮지? 맛있다. 막.
이 장점이 또 이게 아까 여보가 말했듯이
응.
프라이빗의 정점 아니야?
<laughs> 완전.
<laughs>
완전.
1인 독채 사이트.
<laughs> 너무 좋아.
<laughs>
넓은 사이트.
사이트 예약 비용 0원.
영화.
<laughs>
테이블이랑 이거 의자도.
근데 저것도 꺼졌어?
아니, 저건 돌아오는데? 미수.
피꼬막?
피꼬막.
피꼬막?
응.
이게 피꼬막이랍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난 피꼬막 좋아해.
나도 어릴 때 꼬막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어릴 때 막 그런 거 있잖아. 엄마가
응.
그 스댕 그릇 있잖아. 스댕 그릇이 아니지. 그 이 스댕 대야 같은 거. 거기다 그냥 꼬막 진짜 알꼬막 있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한 사발이에
이만큼 삶아가지고 거기 부어가지고.
계속 그거 까먹고. 맛있어.
근데 그걸 까먹으라고 준 게 아니거든, 엄마가. 그거를 까가지고 거기다가 까놓으라고.
까놓으라고? 까놓으라고? 아, 뭐?
이게 잠겨 있으니까 주둥이 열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먹으라고 준 게 아니고?
아니야, 우리 엄마 그랬어. 그래서 그걸 까야지만 거기다가 이제 그 양념 같은 거 하잖아.
아. 양념해서 뭐?
그래서 반찬 만드시려는데 하루 종일 까먹고 있어. 하나 까고 하나 깐 다음 먹고 하나 까고 하나 깐 다음 먹고. 그러겠지. 아, 이게 지금 이게 나간다고?
근데 왜 안 뜨지?
아, 내가 지금 저거 카톡 보낸다고 이거 안 뜨는 것 같아. 이제 뜨는 거 아니야? 이렇게 놔야지 나오는 거 아니야? 기기를 회전시켜.
아, 이거 구독 누르는 사람들한테 어쨌든 알람이 뜰 거잖아. 나온다.
Hello! 아, 이렇게 해놔야지 된대.
나와 이제? <laughs> 신기하네.
해봐요.
여보야 좋아요 누른 거야?
나 좋아요 안 눌렀네.
누가 눌렀어 그러면 좋아요.
몰라? 난 눌러볼까? 네.
야 동아 잘 나가자.
랜선으로 짠.
나다 이 띠띠끼야.
짠. <laughs> 타 먹어볼래, 뭐?
욕하지 마세요. <laughs> 와! 고추 개매워.
이제 2차전.
자, 저희 회를
다음 메뉴는 무엇입니까?
아작을 내버렸고요. 2차전은 저희도 간단하게
<laughs> 간단하게?
간단한 게 닭강정입니다.
닭강정 짠!
빠밤! <laughs>
짜잔 짠.
시중에 볼 수 있는 흔한 가마로 닭강정이고요. 이쯤에서
마무리한다고? 왜 잘 거 아니야?
마무리를 하십니다. 어?
왜 잘 거 아니야?
먹는 거?
<laughs> 자고 아침에 또 이거 쉴 거 아니야? <laughs>
과연 잘까요?
내일 아침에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laughs> 그래서 자는지 안 자는지.
상당히 취기가 지금 올라와갖고 아마 잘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귀찮아서 그냥 비가 갖고 와, 아유 누워야겠다.
아니, 자도 괜찮을 것 같아. 시원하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 이제 오, 불 다 꺼졌어.
이야, 다 된 거야?
충전 다 됐나봐. 대박.
저희는 이렇게 가마로 강정까지 해치우고 갑니다. 아우, 술 너무 많이 먹었어요.
술 많이 먹은 사람 같아.
네.
조명이 다 꺼졌어요.
<laughs>
이제 기가 막히게 다 꺼졌어요. 충전 다 해야 돼.
그래서 오늘 아마 옥상에서 자보려고 합니다.
진짜. 베개도 가져옴. 자려고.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정리해가지고 먹고 자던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중간에 이거 자다가 정리하고 갈 수 있겠지?